저희의 슬로건입니다. 첫 번째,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 무효, 무죄 석방, 복권 및 명예회복을 실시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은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가 파괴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헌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거짓을 기반으로 한 법리상, 절차상의 오류이므로 무효임을 확인하고 오 년 가까이 인신 감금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무죄 석방과 복권 명예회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치 분야의 두 번째 세부 항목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직권 남용, 사법농단, 농단, 청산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권력 분립이라는 헌법적 원리를 위배하여 국회, 법원, 검찰, 국정원 등의 국가기관들을 정권에 예속시키거나 무력화시키는 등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폭거를 자행하였습니다. 무너진 헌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특별조사위원회와 특검 등을 통해 문재인 정권의 헌법 질서 파괴 행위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세 번째 정치 분야의 세 번째 항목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권력 게이트를 수사하고 처벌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는 드루킹, 김경수의 여론조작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등 많은 권력 게이트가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증거들과 국민적 의혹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은 현실입니다. 대장동 사건, 라임, 옵티머스 사건, 신라젠 등 천문학적 규모의 부정, 비리 사건에 대해서도 수사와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검 등을 통해서 이러한 사, 사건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관련자들에 대한 엄정한 처벌을 하겠습니다. 네 번째 분야입니다. 야합적 이원 집정부제, 내각제 개헌을 반대합니다. 사회주의 좌파 세력과 위장 우파 세력은 권력 구조를 대통령제에서 이원 집정부제나 내각제로 변경하는 개헌을 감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개헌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을 비롯한 자신들의 헌법 질서 파괴 행위를 묻어버리고 자신들끼리의 권력 분점 야합을 통해 영구 집권을 획책하는, 획책하기 위한 것입니다. 헌법 질서를 파괴한 세력들이 개헌을 통해 자신들의 영구 집권과 국가 정책상의 파괴를 획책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 개헌을 단호히 반대합니다.
다섯 번째, 국회의원 정수를 삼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축소하겠습니다. 지역구 의원 백오십 명, 비례의원 오십 명으로 조정하겠습니다. 현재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대표자로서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본연적 역할을 다하기보다는 일신의 영달을 위해 과도한 특혜와 특권을 누리고 수사를, 수사와 처벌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의원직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회의원의 본연의 임무와 역할을 다하도록 하고 그들의 특혜와 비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국회의원에 대한 법적, 윤리적 통제를 강화하는 동시에 국회의원 정수를, 정수를 대폭 축소하고 지역 비례의원의 비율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정원은 현재 삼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축소하고 지역 비례 국회의원의 비율은 지역 백오십 명, 비례 오십 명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고 투표소 수개표를 실시하겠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는 공정하고 투명하고 실시되어야, 투명하게 실시되어야 합니다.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고 투표소 현장에서 수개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정치적 중립을 확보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습니다. 팔 대 분야의 세 번째 분야입니다. 어, 외교 국방 안보 분야입니다.